안녕하세요. 전원주택 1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남한강이 흐르는 그리고 주변 경치가 좋아 많은 분들이 커피 마시러 오는 중앙탑면 탑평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전거 매니아들이 자주 이용하는 자전거 도로와도 바로 접하고 있어 날씨 좋은 휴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도로보다 조금 높아 별도의 성토 작업 없이도 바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멀리 보이는 전봇대까지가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현재 토지 위에는 고추 재배 중입니다. 먹음직스럽게 잘 자란 고추밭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서 주변을 뒤돌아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멀리 남한강이 흐르고 있고 그 너머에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야간에는 남한강변 가로등과 잘 어울려 또 다른 예쁜 풍광을 만드는 위치입니다. 네, 여기서 잠시 우리 토지 모양을 보겠습니다. 토지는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러한 토지 모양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두 필지와 이 앞부분에 이제 도로로 되어 있는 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네 필지 되지만 대표적으로 두 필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길이 되겠습니다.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막다른 길인데 자전거는 많이 타고 다닙니다. 이쪽에도 또 카페도 하나 있고요. 이런 부분이고 이쪽 부분이 동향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에는 생산관리 지역의 농지가 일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하천부지나 유지로서 이쪽으로 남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에서 보시면 일부 보이기도 하는데 2층으로 건물을 짓는다면은 좀 더 남한강변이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뒤편으로는 이제 2차선 도로가 있게 되겠고요. 2차선 변에는 가드레일이 있어서 이쪽으로 바로 진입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제 진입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쪽 주변으로는 남한강변을 끼고서 많은 카페들이 현재 성업 중인데 대부분 보면은 생산관리 지역에 해당되어서 무인 자판기를 이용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직접 커피 또는 제과류들도 만들어서 커피랑 같이 판매 영업 가능한 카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 모양과 주변 환경들을 설명드렸습니다. 고추밭과 왼쪽에 풀이 있는 곳 일부까지가 경계인 듯 보입니다. 호박덩쿨이 현재 자라고 있습니다. 옆 토지 경계 부분까지 왔고요. 아래를 보니 경계 표시 말뚝도 아직 보입니다. 이쪽에서 똑바로 강변 쪽을 바라보는 끝부분까지가 경계입니다.
반듯한 토지에 농지 전용 부담금 없는 올대지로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 카페 및 일반 음식점 모두 허가 가능 토지로 확인되었습니다. 충주시 중앙탑면 탑평리 소재 토지로 보시다시피 충주댐에서 내려오는 남한강물이 보이는 위치입니다. 주 야간 모두 경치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일반 음식점 영업도 가능하다고 하니 카페뿐만 아니라 다른 메뉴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오늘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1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